호찌민 중심부에서 투자 또는 주거 기회를 찾고 계신가요? The Privé 한정판 고급 아파트 프로젝트 이제 공식 예약을 시작합니다. 조기 예약도 가능합니다. 예약금은 단위로 포함되면 계약 미치권 시 전액 환불됩니다. 유연한 선택 부담 없는 건전 다양한 혜택까지 누리세요. 지금 예약하시면 다음과 같은 혜택이 제공됩니다. 자유도 아파트 우선 예약, 대다수보다 유리한 위치 확보, 실구매 의사 표현, 공식 거래세 더 나은 조건 가능, 조기 단기 특권가 제공 투자자에게 유익한 조건, 특히 매매 계약 미재건 시 언제든지 취소 가능. 소액으로 도심 최고의 입지와 고급스러운 삶을 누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. 이 한정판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iHouzz 연락하여서 상담 및 예약을 진행하세요. The Privé 나만의 삶을 선택하고 또 잊지 누리세요.